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소재와 관찰에 대한 얘기인데요. 항상 뭔가 그리고 싶다고 하는 거는 마음속에다 그리고 싶어하는 소재가 있어야 하는 거잖아요.
그치. 음, 음,
그리고 나를 이끄는 것에 대해서 항상 마음에 품고 있어야 되는 거죠.
음.
근데 이것을 또 예, 예, 관찰을 한다는 거는 무엇 어떤 대상을 갖다가 뭐 멀리서 바라보기도 하고 가까이서 보기도 하고 뭐 시간에 따른 변화를 보기도 하고 전체를 보기도 하고 부분을 살펴보기도 하고 하고 여러 각도로 좀 살펴보는 행위잖아요.
관찰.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관찰 그림을 그린다고 하는 거는 사실 어, 저는 그 사물에 대해서 이것을 제대로 읽는데 이런 힘을 기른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관찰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음.
관찰을 잘 해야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거 말이 굉장히 좀 너무 일차원적인데,
아, 근데 그게 맞아요. 그러니까 일차원적인데, 그러니까 이게, 이게 풀었으면 이거예요. 내가 익숙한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저게 왜 그러지 하는 의문을 가져야 관찰을 시작할 수가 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진짜.
음. 어, 그리고,
저 심지어 창의력도 관찰에서 나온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